강직 척추염. 강직 척추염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척추관절염이라는 질환군을 이해해야 합니다. 척추관절염은 공통적으로 골반에 있는 천장관절에 염증이 생기고 척추에도 염증이 생기는 질환으로 하지의 관절에도 주로 비대칭적인 관절염이 발생하는 특징이 있는데, 류마티스 관절염과는 달리 팔다리의 관절염보다는 척추와 천장관절을 주로 침범합니다. 강직 척추염은 척추관절염의 가장 대표적인 질환으로 그 밖에 척추관절염에는 건성관절염, 반응성 관절염, 염증성 장질환 관련 관절염, 미분화 척추관절염 등이 포함됩니다. 가장 중요한 증상은 요통인데, 이 요통은 허리디스크에서 오는 기계적 요통과 달리 증상이 서서히 발생하고 대개 3개월 이상 지속되며 주로 아침에 심하고 활동을 하거나 운동을 하면 좋아지는 특징을 보입니다. 팔다리 관절에도 관절염이 발생하는데 대개 급성으로 발생하고 하지, 특히 무릎과 발목 관절에 잘 발생합니다. 강직 척추염에서 발생하는 팔다리 관절염은 류마티스 관절염과 달리 비대칭적으로 발생하는데, 예를 들어 무릎 관절염은 오른쪽에 발생하고 발목 관절염은 왼쪽에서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인대나 건이 뼈에 붙는 위치에 염증이 발생하는 부착부염도 잘 발생합니다. 부착부염은 발 뒤꿈치 부위가 가장 흔하며 그 외에도 엉덩뼈, 팔꿈치, 후두부 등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관절 이외의 곳에서 생기는 증상을 관절의 증상이라고 하는데, 강직 척추염에서 잘 동반되는 관절외 증상으로는 전방 포도막염, 건선, 염증성 장질환 등이 있습니다. 강직 척추염은 염증성 요통의 특징, 다시 말해 서서히 발병하고 3개월 이상 지속되며 아침에 심하고 운동하면 호전되는 특징을 지닌 요통이 있는 사람에서 의심해봐야 합니다. 여기에 HLA B27이라고 하는 유전자가 나타나고 영상진단에서 천장관절염이 생기면 쉽게 진단할 수 있으며 말초관절염, 부착부염 등도 진단에 도움이 됩니다. 참고로 과거에는 엑스레이상 천장관절염을 증명해야 했으므로 조기 진단이 어려웠으나 최근에는 MRI를 통해 천장관절염 여부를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조기 진단이 가능합니다.
과거에는 소염 진통제, 설파살라진, 스테로이드, 메토트렉세이트 등의 약물로 치료해왔으며 특히 소염 진통제는 치료의 중심이 되기도 합니다. 강직 척추염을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천장관절염 이외에 척추에도 염증이 생겨서 허리의 운동에 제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와 운동 치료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 척추가 점점 굳어지게 되는데 이런 경우 엑스레이에서는 마치 대나무를 보는 것과 같이 변한다고 하여 죽추라는 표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항TNF 억제제와 같이 아주 효과적인 약물이 나와 치료에 큰 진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